언제나 행복을 주는 집이 있습니다. 이름만으로도 주목받고 머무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이 되는 집. 감추어도 돋보이고 드러내지 않아도 우러르는 삶. 지금부터 용인 명지대역 서희스타힐스가 그려나가는 새로운 삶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소중한 가족의 공간이기에 부족함이 없어야 합니다. 어디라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편리한 교통 환경. 도보 십 분대 거리에 용인 명지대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으며 에버라인 경전철을 이용해 에버랜드를 이십 분대에, 영동고속도로 마성 아이씨가 인접해 수원 삼십 분대, 안산 사십 분대, 용인 서울고속도로를 통해 판교 이십 분대, 동탄 삼십 분대, 서울 삼십 분대의 쾌속교통을 자랑합니다. 아이가 태어나 성인이 될 때까지 누리게 될 최고의 교육 환경. 의료에서 쇼핑, 여가와 문화까지 더없이 편리한 생활 인프라. 정겨우면서도 멋스러운 아름다운 자연. 용인 명지대역 서희스타힐스가 당신에게 편리한 공간을 선물합니다. 자연의 순수함과 도시의 세련미를 가진 용인 명지대역 서희스타힐스는 당신에게 힐링을 선물합니다. 주민운동시설을 이용해 당신의 심신의 건강을, 초록으로 채운 잔디광장에서 자연의 여유를 만끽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쌓아갑니다. 때묻지 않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도심의 생활 속으로 용인 명지대역 서희스타힐스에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잔디로 어우러진 옥상 정원과 약 팔천 평의 대규모 근린공원에서의 시간은 입주민 모두에게 힐링이 됩니다. 가족들과 좋은 이웃들과 함께하는 커뮤니티 시설들, 소중한 우리 아이들의 행복과 안전을 생각한 어린이 놀이터, 입주민을 위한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전기자동차 충전 시설을 통해 미래를 대비하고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통학차량 승하차장, 키즈스테이션을 마련하였습니다. 주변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는 조경, 청정 자연으로 둘러싸인 단지, 이곳에서는 마음까지 힐링됩니다.
중소형 평형 위주로 채광과 개방감을 극대화한 포 베이 광폭 설계는 삶의 여유로움까지 선물하고 넓은 팬트리와 드레스룸으로 수납 공간을 한층 늘려 주부들의 마음까지 넉넉하게 합니다. 단위 세대 내부는 고품격 친환경 마감재, 초고속 정보통신 일 등급, 넓고 편리한 주방, 빌트인 전기오븐, 주방 컬러 액정 티비, 절수형 페달, 홈 네트워크 시스템으로 가족의 안전과 행복을 더합니다. 최고의 건축 전문가들이 당신의 미래와 행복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서희스타힐스. 당신이 만족할 때까지 연구하며 당신의 행복한 삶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용인 명지대역 서희스타힐스.